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충남 천안시 동남구 구성동, 전원주택지매매, 상가주택지급매매, 토지매매, 단독주택지급매매, 상가부지매도. 도시지역, 생산녹지지역 논답으로 땅 모양이 정사각형에 가까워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고 중심도시 인근이고 천안웨딩베리 컨벤션 입구에 있는 토지입니다. 천안 JC, 남천안 IC 인근으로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 충남 천안의료원, 동남구청 별관, 각종 편의시설이 인근에 있어 전원주택지, 상가주택지, 상가부지 등 다용도 활용이 가능한 땅입니다. 토지면적 422제곱미터 127평. 부동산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직거래 부동산 119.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